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지리산 노고단 산 아래에 구름이 깔려 있습니다. 서울에서 살 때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지 못하고 살았는데 지리산 자락 시골에 와서 살다 보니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또한 고백해 봅니다. 저 산을 바라보면서 다윗과 같은 말씀을 고백해 봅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의 손길이 올 줄로 믿고 지리산 노고단 산 아래 운무를 바라보면서 아름다운 모습을 만끽하면서 다윗과 같은 신앙을 고백해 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의 손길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한 생활이 이루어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